스티브섭스 출제포인트 퀴즈 77번. 공인중개사 A는 1필지에 대한 경계복원 측량을 지적측량 수행자에게 의뢰하였다. 지적기준점을 16점을 설치하여 경계복원 측량을 실시한 경우 검사기간을 제외한 측량기간의 계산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문제는 측량기간 계산의 문제이죠. 그런데 지적기준점을 설치한 경우라고 전제를 주고 있습니다. 자, 실제 15회 기출문제고 기준점을 설치한 경우에 기간 계산 문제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출제된 유일한 기출문제입니다. 하지만 이미 이 유형의 문제를 소개했기 때문에 반드시 시험에 나올 것이라고 준비하고 대응해 주실 필요가 있겠죠. 자, 이 문제 풀이해 보면요. 지난 76번 문제에서 제가 조문 정리를 했던 것을 그대로 대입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측량기간은 5일로 간주가 되죠. 측량기간은 기본이 5일입니다. 그런데 기준점을 설치한 사례이므로 기준점을 설치하는 데 소요된 기간을 더해 준다는 거죠. 가산해 준다. 그래서 기준점 설치할 때 소요된 기간을 어떻게 계산하느냐. 기준점 개수에 따라 다른데 여기는 16점이라고 사례를 주어졌습니다. 조문대로 어떻게 돼 있었나요? 자, 1점부터 15점까지는 4일을 더하고 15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15점을 초과하는 4점마다 1일씩 가산하는 방식으로 기준점 설치 기간을 가산해 줍니다. 그럼 이게 16점이니까 15점 더하기 1점이죠. 그래서 15점에 4일 가산을 적용하면 되고요. 초과하는 4점에 이 한 점이 포함되니까 초과하는 4점까지 1일씩을 더 가산해 주죠. 그래서 며칠을 총 가산해 줍니까? 15점까지의 4일에다가 초과하는 4점에 이 한 점이 더 들어가니까요. 이 한 점 초과죠. 그래서 1일을 더 가산해서 총 기준점에 설치에 소요된 기간을 5일로 법에서는 간주하는 것이고, 그 기준점 설치 기간을 가산해 주라. 그래서 총 10일로 간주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정답은 C가 되고요. 만약에 되고요. 만약에 이 문제가 측량기간의 계산 문제가 아니라 검사기간의 계산 문제를 물었다면 기본 검사기간의 기본이 4일이니까요. 여기가 4일이고 기준점 개수에 대한 가산은 똑같은 방식이어서 4일에다가 5일을 더해서 9일이 될 것이지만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잘 볼까요? 이 15회 실제 사례 기출 문제에서 이 측량의 종류가 경계복원 측량이라 했기 때문에 검사기간을 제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조문 정리를 앞으로 더 하면은 아실 수 있는데요. 이 경계복원 측량과 지적 현황 측량은 검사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계복원 측량이라고 전제한 이상은 검사를 받지 않는데 검사기간을 계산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 되죠. 근데 시중에 모의고사에 보면 이렇게 경계복원 측량이라 해놓고 검사기간의 계산으로 물은 문제가 있더라고요. 기출문제를 변형한다라는 취지는 좋은데 정말 조문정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단순한 문제를 위해서 만들다 보니까 그런 엉터리 문제가 있던데요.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엉터리 문제가 제법 많은 과목이 공시법이 아닌가 해서 공시법 강사로서 조금 불안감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시중에 있는 문제집에 오류가 많고 편집만 잘 돼 있다고 우리 수험생 소비자들을 현혹하는 출판사 교재들이 제법 있는 것 같아서 특히 공시법 과목이에요. 제가 불안감을 늘 강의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조심하시라고, 심지어는 아예 서점을 가지 마시라고 이런 말씀까지도 드리고 있습니다. 검증된 정말 확실한 자료 가지고 여러분이 시행착오 없이 에너지에 그리고 시간과 에너지의 낭비가 없이 준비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데요. 자료는 좋을수록 좋고 딱 필요한 자료를 집중적으로 반복하시기를 거듭 제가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중에 엉터리 문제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바람에 좀 길어졌는데요. 지적 현황 측량과 경계복원 측량은 검사를 받지 아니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항목만으로도 4번 출제를 했습니다. 지적 현황 측량과 경계복원 측량은 검사받지 않는다. 이거를 뒤로 가서 제가 정규 과정에서 지적 현황 측량의 현, 경계복원 측량의 경, 현경이는 검사받지 않는다. 현경이는 검사받지 않는다. 이렇게 외우자라고 제가 힌트를 드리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검사 측량을 묻는다면 4일에다가 기준점 설치 기간을 가산하겠지만 이 문제가 경계복원 측량이라고 전제한 이상 검사 기간을 묻는 문제는 원시적 불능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자, 이 문제의 풀이는 기본 기간에다가 기준점 설치 기간을 가산해서 총 10일로 간주되는 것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조문 정리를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시고 이 사례 문제에 대해서 좀 풀이를 몇 번 해보시면 또 유사한 문제를 조금 해보시면 자신감이 생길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정답은 C였습니다.